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귀빈 여러분, 브이아이피 여러분, 교수님들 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제주도, 아름다운 제주도에서 함께 모여서 컨퍼런스를 하고 있고 또 온라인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저는 방, 방용환이라고 하고요. 건양대학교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것은 바로 디지털 변혁 교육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 특히 캄보디아 교수들, 교사들을 위한 디지털 문해 역량 개선, MOOC 기반의 캄보디아 평생교육진흥원 설립이라는 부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발표는 앞에 두 세션과 연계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발표는 다뉴브 대학 사례로 유럽의 사례를 저희가 들어봤고요. 그런 다음에 방금 진행을 했었던 수에, 어, 샹쇼왕님의 스웨탕 X 사장님께서 발표를 해주셨고요. 그럼 뒤이어서 제가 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MOOC라고 할 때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국내적인 이슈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MOOC의 접근성을 어떻게 확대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양질의 교육 컨텐츠를 개발할 것인가 하는 게 하나가 되고요. 그다음 또 다른 축은 바로 국제 협력과 관련된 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래로 한국 정부에서는 아셈 MOOC 이니셔티브를 시작했습니다. 아셈 MOOC 이니셔티브는 유럽과 그리고 아시아의 연결을 강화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위해서 아셈 MOOC 플랫폼을 만들고 아시아 유럽 국가들과의 협력을 도모한 것이 바로 아셈 MOOC 이니셔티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MOOC는 바로 유엔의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달성하는 어, 툴로 활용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MOOC는 개방된 온라인의 학습 툴이죠. 또한 접근성을 크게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양질의 교육과 트레이닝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평생교육의 기회를 모두에게 제공할 수 있는 툴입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MOOC라고 하는 것은 에스디지 특히 사 번과 그리고 사 점 삼, 사 점 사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 점 삼, 사 점 사라고 한다면 저렴한 양질의 기술, 직업, 그리고 고등교육에 대한 부분, 그리고 고용과 양질의 일자리, 기업가 정신을 위한 기술, 직업 스킬 배양에 있어서 그 목표를 달성해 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한국의 K-MOOC가 있고요. 중국에는 수에탕 X가 있습니다. 일본은 첫 오전 세션에서도 저희가 만나뵀었는데요. 일본 개방대학이 있죠. 근데 이거 말고도 제이무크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는 펀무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세계 전역의 MOOC 시스템과 연계가 되어서 한국에서는 아세무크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바로 이 아세무크 이니셔티브를 주도하는, 주창하는 기구가 되었고요. 그리고 진흥원에서는 또한 이러한 새로운 미래 방향을 과 오디에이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요, 좀 상세 사례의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MOOC가 교육과 오디에이 프로젝트, 교육 오디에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도움을 주어서 국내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해외 학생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웨탕엑스도 인도네시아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K-MOOC 역시 다른 나라의 교육 체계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이를 통해 유엔 에스디지 사 번을 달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세무크 플랫폼은 특히 네 가지 분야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질의 교육, 두 번째는 산학협력, 그리고 세 번째는 아시아 내 그리고 아시아와 유럽 간에 있어서의 이동성 강화, 그리고 네 번째는 평생교육입니다. 최근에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동일하게 코로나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지털 literacy라고 이야기를 할 때 디지털 literacy의 정의가 코로나 전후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기존에는 컴퓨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혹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떻게 문서를 만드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디지털 literacy에 대한 단순한 정의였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코로나를 겪게 되면서 모든 학생과 교사들 그리고 교육 분야 전체가 이제 새로운 디지털 리시, literacy를 강화해야 한다라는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디지털 literacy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 분야 국제 개발 협력 프로젝트들이 또 많이 등장을 하였고요. 그래서 캄보디아에서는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되었는지 제가 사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무크는 접근성을 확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양질의 교육과 양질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제 발표가 학계, 교수, 또 학생들 중에서 특히 무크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다른 나라를 지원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케이스는 바로 캄보디아 사례입니다. 저희가 처음 이 캄보디아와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었을 때 그 당시에 일단은 정책적 타당성에 대해서 검토를 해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 표준에 맞춰서 어, 또 봐야 되고 또 저희의 파트너 국가인 어, 캄보디아의 상황에 대한 평가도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유엔에스디지 사 번과 관련해서 무크가 유엔에스디지 사를 달성할 수 있는 하나의 툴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캄보디아 정책을 보면 저희가 이 교육 전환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었을 때 그 당시에 캄보디아 정부의 국가 전략을 살펴봤고 또한 캄보디아 정부의 교육 개발 전략 그리고 교사 양성, 교사 교육 정책을 살펴봤습니다.
And we also have reviewed our Korea country's own policy for how the education can be used for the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
그리고 또 저희가 살펴봐야 됐던 것이 바로 한국 정부의 정책도 살펴봐야 됐었죠. 그래서 교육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오디에이에 적용하는지 또 살펴보고 또한 새 정부의 국제개발협력 추진 방향이 어떤지 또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And the recent government administration believes the kind of trying to promote advanced model for international cooperation.
예, 그래서 실제 새 정부에서도 국제협력과 관련된 보다 발전된 모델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So this project is adopting this innovative model, thinking the MOOCs, and also uh, to relevant to Cambodia's uh, the Korean government's document, government policy document, how it can support Cambodia.
예, 그래서 특히 또 캄보디아와 관련해서는 한국 정부의 정책 문서상에서 어, 특히 이제 씨피에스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캄보디아를 지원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It's called C P S twenty twenty. And uh, in Korea, under government, we have a KOICA, like Japan has JICA, U S has U S A I D.
그리고 또 한국에는 정부기관으로서 코이카가 있습니다. 일본의 자이카 혹은 미국의 유에스아이디하고 비슷한 기구인데요.
And KOICA also has a special kind of policy, how it can support Cambodia.
코이카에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제 특별한 그 천만에는 정책이 있습니다.
So along uh, integrating all these four levels of policy, this project has been planned and designed.
이 정책하에서 캄보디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다양한 정책들을 살펴보면서 이 네 개 단의 정책들을 통합적으로 살펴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And after COVID nineteen, I think not only Cambodia, but I think Indonesia, Laos, Vietnam, and other countries in Africa, now all are uh, trying to commit to transit their society into digital education or digital society.
그리고 나서 코로나 이후에 캄보디아뿐 아니라 인도네시아, 라오스, 베트남을 비롯한 또 아프리카의 여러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제 많은 정부들이 다 전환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즉 사회가 디지털 교육 혹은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In Cambodia case, just after COVID nineteen, twenty twenty-one, they announced and published this Cambodia Digital Economy and Society Policy Framework, uh, starting from twenty twenty and to reach uh, to twenty thirty-five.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도요. 이 코로나 직후 이천이십일 년에 바로 이 문서를 발표하였는데요. 캄보디아 디지털 교육 사회 정책 프레임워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진행되는 정책 프레임워크입니다.
So three levels of five-year plan.
예, 그러니까 세 개 층에서 오 년 동안 진행되는 계획인데요.
Among three pillars, as you can see, digital citizen, digital government, digital business.
여기 이 세 개 층이라고 할 때 일단 디지털 시민, 디지털 정부, 그리고 디지털 사업, 디지털 비즈니스입니다.
Even our partner countries, including
그래서 저희 파트너 국가인 캄보디아를 비롯해서 여러 많은 개도국에서 현재 디지털 전환이 뜨거운 화두로 대두하고 있습니다. 비단 교육 분야뿐만 아니라 국가 전반에 걸쳐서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고, 이런 점에서 이 프로젝트는 MOOC를 이용해서 이 국가들이 디지털 교육 전환을 성공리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 사례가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국제협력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면
Receive this request letter from the government.
일단 저희가 이런 요청서를 수원국 정부한테서 받습니다.
And Cambodia's uh, Ministry of Education has sent this request letter to uh, Korean government.
그래서 캄보디아 교육부에서 이 요청서를 한국 정부에다가 보내왔고요.
And uh, specifically, it requests establish the Institute for Digital Lifelong Learning Institution in Cambodia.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디지털 평생 교육 학습원을 신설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And also, uh, it, the letter uh, described the confirmation of a strong commitment of the government and with the specific de- department and divisions who will be in charge how the MOOCs-based international education project can be uh, support, can support the teachers and students and all the citizens in Cambodia to become more digital citizens.
또한 이 서한에 보시게 되면요. 정부에서도 강력한 의지가 있다라는 것을 재확인하고 있고, 또한 교육부 산하 부서에서 MOOC 기반의 국제협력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것이 특히 교사와 학생들 그리고 모든 시민들의 디지털 문해력 강화를 위해서 디지털 시민으로 거듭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And this slide outlines the, I mean, this is very detailed information, but uh, the Ministry of Education has uh, three departments.
자, 그다음 여기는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인 모식도가 나와 있습니다.
When you see these uh, the highlighted uh, diagram, it has a teacher training department and Department of Non-Formal Education and Department of uh, I T.
캄보디아 교육부에는 크게 세 개 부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다이아그램 상에서 보시면은 특히 이제 교사 교육부, 그리고 정규 교육부, 비정규 교육부, 그리고 아이티 부서 등등이 있습니다.
So all these three departments, which is related to the MOOCs and digital education, has been formed to implement this uh, KOICA NILE the project.
그래서 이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한 부처들이 바로 디지털 교육 그리고 MOOC와 관련된 부처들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교육 정책을 통해서 코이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프로젝트의 뒷받침이 마련되었습니다.
The teacher training and the De- Department of Non-Formal Education and Department of I T is aligned with the lifelong education and uh, education transformation and digital uh, education, all these three concepts.
그래서 교사 훈련 그리고 비공, 비정규 교육 부서, 그 다음에 또 아이티 부서가 바로 평생교육과 관련된 부서이고요. 교육 전환, 교육 개혁, 디지털 교육 등등과 관련된 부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So that's how Cambodia Ministry of Education and the government uh, shows a strong commitment to transform their society into digital education.
자, 그래서 캄보디아 교육부 그리고 캄보디아 정부가 이런 부처들을 통해서 실제 사회를 변모시켜서 디지털 교육의 사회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And this project, uh, when we see, not only Cambodia case, but other our developing country partner, when we see them, uh, there are many projects including volunteer
자, 이 프로젝트는 보시게 되면은요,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개도국 수원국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있죠. 봉사단을 활용한 프로젝트도 있고요. 소규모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which has been already established schools and uh, some capacity development projects and sending volunteers.
이런 프로젝트들이 이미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미 학교도 설립이 되었고 어느 정도의 역량 구축 사업들도 진, 진행이 되었고 봉사단들도 많이 파견하고 있습니다.
And this project is aligned with all these uh, centers nationwide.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다 바로 이 전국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This is the map of the Cambodia, and this project is trying to work with KOICA volunteers who are working at the community learning centers uh, under the different lifelong education in Cambodia.
여기 보시게 되면 캄보디아 지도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코이카 봉사단이랑 같이 협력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코이카 봉사단에서 어, 현지, 그러니까 지역 그 학습센터에서 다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So which is, this project is trying to support Cambodia's digital lifelong education as well as digital transformation in all levels and those uh, stakeholders uh, who are related in education, teachers, and the governments, civil servants.
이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캄보디아의 디지털 평생 교육을 지원하고 디지털 전환을 모든 수준에서 달성하자라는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어, 관련되어 있는 교육과 관련된 이해 당사자들, 뭐 학생, 교사, 정부를 비롯해서 공무원까지 아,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And on the right side, there's some photos of how this uh, project is working with the teacher education colleges in Cambodia to improve the quality of teachers in Cambodia.
오른편에는 보시게 되면 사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아, 교사, 특히 교원대하고 어떻게 협력을 하고 있는지, 캄보디아 교원대와 어떤 식으로 협력을 해서 교사의 자질 개발에 기여하고 있는지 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So this is the one, uh, the strategic conceptual framework, how this project is uh, planned and designed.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어떤 전략적 개념 framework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즉, 이 프로젝트가 어떤 식으로 설계되고 디자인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So when other professors or some government officials who would like to create the educational O D A project uh, with the MOOC system or any other uh, purpose of uh, supporting education system, I think the three areas uh, I put here, the lifelong education institution, local expertise, and teacher education.
그래서 정부의 공무원들이나 혹은 교수들이 교육 오디에이 프로젝트를 만든다라고 할 때, 특히 이제 MOOC 기반으로 혹은 기타 다양한 어떤 교육 지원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다라고 할 때, 크게 이제 세 가지 분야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현지 전문성, 그다음에 교사 교육, 그다음 평생 교육입니다.
And teacher education is the one sector specialties.
이 중에서 교사 교육이 특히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And the lifelong education institution is uh, I mean, the, the, the meaning, underlying meaning is a policy level who are specializing in lifelong ed policy and regulation.
그다음에 평생 교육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책적 차원에서 특히 이제 평생교육 정책에 전문화가 있는, 전문성이 있는, 어, 사람이 참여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And local expertise is another very important uh, the asset for the international development cooperation team.
그다음에 현지 전문성도 매우 중요한데요. 바로 현지 전문성을 그 다양한 국제협력 프로젝트를 통해서 오랜 시간 축적해온 그러한 기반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So all these three uh, stakeholders put together to support the enhancing digital accessibility by MOOCs and also quality digital education in order to transform the society, quality of education and lifelong education system in Cambodia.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함께 모이게 되면 디지털 MOOC를 통한 디지털 접근성 확대 및 양질의 디지털 교육을 제공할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될 때 사회와 교육의 질과 또 평생교육 시스템을 어, 더 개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So this was a strategical uh, conceptual framework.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하나의 그 전략적인 개념 틀이 나와 있고요.
And When we create, this is a case uh, that I'm presenting to share some uh, tips and uh, good information for those who are planning to design uh, the education O D A project.
그리고 또 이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비슷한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부-, 설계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And this project is already reviewed.
교육 오디에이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어떤 점을 염두에 둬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As I mentioned earlier, there are various, uh, projects which has been already implemented to support the society into more digitally competent society in Cambodia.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미 시행 중이고 이미 시행이 되었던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아, 보다 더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캄보디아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이미 추진이 되었었습니다.
So we have reviewed on the left side all the Korean government's, uh, initiated projects.
지금 왼편에 보시게 되면 한국 정부가 추진했었던 다양한 이니셔티브들, 프로젝트가 나와 있습니다.
We have already built Cambodia H R D Center, and we built a broadcasting station, education broadcasting station in Cambodia.
그래서 이미 캄보디아 에이치알디 센터도 저희가 구축을 했고요. 인재개발센터죠. 또 그뿐만 아니라 교육방송국도 건립을 한 바 있습니다.
And we also, uh, established the advanced I C T classroom in each schools in Cambodia.
또한 첨단 아이씨티 어, 학급을 캄보디아 모든 학교에 하나씩 어, 설립을 하였고요.
Uh, so all these, uh, existing, uh, projects, and on the right side, you can see the Japanese, uh, assistance, JICA's uh, Teacher Education Policy Project, and Asian Development Bank's Upper Secondary Education Supporting Project, and World Bank's Secondary Education Improvement Program, and another program called Higher Education Improvement Project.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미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고요. 그다음에 오른편에는 보시게 되면 일본의 지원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이카의 교원대학교 어, 프로젝트, 에이디비의 중등교육 지원 프로젝트 등이 있고요. 그다음에 세계은행의 중등교육 개선 프로그램, 그리고 또 고등교육 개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So this project is aligned and cooperates with all these other projects to increase efficiency and effectiveness.
그래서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다 서로 연계가 되면서 다른 프로젝트들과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효과성과 효율성을 더더욱 강화해 가고 있습니다.
So when you think about, uh, how you can use the MOOCs, or when you think about designing the education O D A project, international cooperation project, uh, you must think about how you can align and collaborate existing, uh, projects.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무크를 활용할까 이제 고민을 하시고, 그리고 또 교육 오디에이 프로젝트, 국제협력 프로젝트를 어떻게 설계할까 고민을 하신다고 한다면 특히 기존 프로젝트와 어떻게 연계를 하고 어떻게 기존 프로젝트와 협력하는 방식으로 나갈 것인가를 반드시 고민해야 됩니다.
And the last thing is, uh, when we design a project to support our partner country, always the key issue is the sustainability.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어, 수원국을 지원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설계를 할 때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게 바로 지속 가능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Uh, majority of the project is only like a four years and five years, and after successfully we complete the project, sometimes and nine out of ten is not sustained, uh, with the various reasons.
자, 그래서 뭐 사 년짜리 프로젝트, 오 개년 프로젝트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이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나면 어떤 경우에 보통 열에 아홉 골은요, 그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이 안 되고 존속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And this project trying to bring, uh, another huge fund, uh, in the education sector called, uh, G P E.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요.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교육과 관련해서 지피이라고 하는 대규모 펀드를 개입을 시켰습니다.
Uh, G P E is a Global Partnership for Education under the World Bank.
지피이는 Global Partnership for Education의 약자로 세계은행에서 진행하는 글로벌 교육 파트너십 기금입니다.
And, uh, our government already also, uh, pledging around twenty million U S dollar to this fund, because, uh, this specialized G P E fund is to support our developing countries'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도 이미 지피이에 대해서 이천만 불의 분담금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지피이 펀드를 도입을 해서 어, 개도국 그리고 수원국을 돕는 데 있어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고 최고의 임팩트를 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피에는요, 크게 세 가지의 테마가 있는데요. 뭐, 어, 보시면은 이행 지원금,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승수 뭐 등등이 있습니다.
This project is also trying
자, 그래서 이것이 이러한 지피 자금을 어, 포함을 시킴으로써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성을 더 한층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the sustainability efficiency,
또한 이 모든 효과와 효율성과 그리고 지속 가능성과 더불어서 또 기존
between the two countries based
네, 캄보디아 그리고 한국 정책을 국제 수준에 맞게 다 조율을 한다, 하게 되었을 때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by digital framework.
캄보디아 디지털 framework에 맞춰서 다음과 같은 목적을 구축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일 단계에서는요, 디지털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디지털 평생교육의 임팩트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유엔에스디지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하자라는 것이 또 다른 목표가 되겠고요. 그래서 유엔에서 아마 유엔에스디지 이후에 post 유엔에스디지 이 목표를 곧 내놓을 것이기 때문에 삼 기의 목표는 post 유엔에스디지에 맞춰서 다시금 정의가 될 것입니다.
Yes, I think uh, I'm trying to conclude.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y presentation was
그래서 제 발표는 일단 아시아와 유럽의
Asia and adopting the ASEM MOOC initiative.
사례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또 아셈무크 이니셔티브의 사례를 통해서 MOOC 시스템을 가지고 어떻게 파트너 국가, 수원국을 도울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성을 확대하면서 양질의 교육 컨텐츠를 제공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